너무 많군요.
예, 그렇게 되면 복잡해지죠.
네. 자, 이번에 아주 묵직하게, 천천히 가고 있는데 키스가 도와줬네요.
네, 지금 가끔 나오는 그런 플루크인데요.
네.
<laughs> 지금
웃음을 지어 보입니다. 팬이 정말 많다고 들었는데요.
아마 제일 많은 선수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팬이 많은 이유는 뭘까요?
항상 아무리 경기에 지고 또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팬들에게 성실하게 이렇게 대해주는 그런 모습이 또 팬들에게 항상 좋은 느낌을 주고요.
네, 두 선수 뱅킹부터 아주 놀라운데요.
무엇보다도 스트로크죠. 산체스 선수의.
네. 자, 산체스 선수의 또 멋진 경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3선승제로 경기 치러집니다.
이번 수원 월드컵에서 산체스 선수는 포지션 플레이가 상당히 정교한 면을 좀 보여줬었죠.
네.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또 놀랍게 강한 샷, 그런 또 무기가 있고요.
네. 자, 초구 성공시킵니다. 지난해 수원 월드컵에서는 이충복 선수를 만나서 16강에서 탈락을 했거든요.
네, 3대1로 졌죠.
네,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제 4대 천왕을 만나도 주눅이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산체스 선수 또 한국 선수들하고 친하게 지내는 선수들이 많이 있죠.
네. 자, 두 번째 공 뒤로 돌려치기로 정확하게 성공시킵니다.
2006년부터 지금 수원 대회 전까지요. 총 40번의 월드컵과 월드 챔피언십의 이벤트가 있었는데 산체스 선수가 그 40번 중에서 6번을 우승한 선수예요.
네. 아우, 많이 했죠.
4대 천왕이라고 불리는 선수들이 총 26승을 했습니다.
네. 네. 절반 이상을 4대 천왕이 가져갔군요.
자네티 선수는 그중 2승을 했고요.
네.
지금 공은 실수하면서 산체스 선수에게 7만원 공을 제공했네요.
그렇습니다. 자, 득점할 수 있는 기회.
근데 빨간 공이 지금 노란 공에 가려서 뒤돌려치기를 할 수가 없는 그런 배치가 돼버렸습니다.
좀 가리나요? 네. 아하.
앞돌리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네.
뒤돌려치기 칠 수 없었죠?
네, 자, 성공시킵니다. 자, 조금 고민스러운 공을 받았는데요.
빨간 공 왼쪽을 아주 얇게 맞추면서 화면 상단에 단쿠션에 먼저 맞고요. 노란 공과 오른쪽 쿠션 사이로 길게 내려오는 방법이 있죠.
네.
아, 옆돌리기가 보였네요.
아, 옆돌리기. 자, 좋습니다. 15대 4, 점수차가 좀 났는데요.
노란 공 왼쪽으로 비껴치기가 가능하죠.
네.
장장단으로 간 코스인데요.
네, 성공시킵니다.
수비가 성공이 되면서 어떤 공격을 성공시켰네요.
자, 그렇다면 내 공격이 좀
상당히 좀 까다로운 배치인데요.
그렇죠.
좋은 길은 없고 지금 빨간 공 왼쪽으로 치면서 길게 비껴치는 수밖에 없죠.
네.
당점과 또 두께 조절 이런 것들이
네, 좋습니다.
정확하게 일치돼야만 저렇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앞에서 좀 쉬운 공을 놓쳤는데 이번에는 까다로운 위치 잘 성공시켰습니다.
근데 치고 났는데 다음 배치가 또 이렇게 썩 좋지가 않네요.
네, 크게 대회전으로.
아, 지금 일목적구를 이목적구 저 사이에 키스를 뺐는데, 아, 진짜 정교하게 지금 키스를 뺐네요.
네. 네. 자, 득점으로도 연결이 됐고요. 키스 빼내는 장면 다시 보시죠. 이 뒤로.
아, 지금 저렇게 키스를 뺄 수가 있네요.
네. 아하. 네, 잘 처리했습니다.
조절해서 미스가 있었죠.
네. 자, 넉 점을 앞서가고 있는 마르코 자네티.
지금 7만원 공 받았습니다.
네, 자, 이번에 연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뒤로 직접 들어갑니다.
얇은 두께로 치는 것이 필요하죠.
네, 공략 잘했습니다.
일목적구인 빨간 공을 약간 빠르게 맞추면서 키스를 확실하게 제거하는 걸 볼 수 있죠.
네. 얇지만 빠르게.
그렇게 해서 일목적구의 움직임을 크게 만드는 거거든요.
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뒤로 돌려치는 공 직접 들어갑니다. 2점 연속. 자, 조금씩 따라오고 있는 산체스 선수인데요.
다음 공이 잘 서주는 것이 필요하죠.
네.
칠만한 공을 놓치게 되면 저렇게 공을 열어주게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산체스 선수도 좋은 공을 받았거든요.
뒤돌려치긴 조금 까다로워 보이네요. 앞돌리기 포쿠션 내지 키스를, 예.
바로, 네.
지금 뒤돌려치기보단 비껴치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공이었죠.
네. 자, 앞돌리기를 선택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뒤돌려치기보단 지금 비껴치기라고 분류할 수 있는 그런 공입니다.
네. 본인의 수구를 빠르게 보내는 거죠.
그렇죠. 지금 키스를 상당히 잘 뺐는데요.
네.
어렵게 하나 성공시켰는데 또 레일에 붙네요.
자, 이번에도 성공할까요? 옆돌리기 붙어있는 공이었는데 잘 맞췄네요.
저런 빗각에서 붙어있는 일목적구 두께는 참 맞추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산체스 선수니까 저렇게 정확히 쳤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네. 네. 자,
다시 또 앞돌리기를 얇게 길게 구사할 수 있는데요.
네. 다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3득점까지 이어가는 거는 오늘 처음인데요.
산체스 선수답지 않은 그런 내용이죠.
그렇네요.
일단은 뭐 치고 나면은 다음 배치가 쉽게 서주질 않아요. 오늘 현재까지는요.
다음 위치 볼까요?
지금도 오른쪽으로 얇게 쳐야만 되는 뒤돌리기죠. 조금만 두꺼우면 키스 있는 공입니다.
네, 공격 잘 됐습니다.
일목적구 두께 지금 참 정확하게 쳤어요. 얇게 쳐놓고 내 큐볼이 먼저 빨리 빠져나와야만 키스가 없는 공이거든요.
네, 어느 정도 타격을 줘서 빠르게 보냈습니다. 넉점 연속 득점하면서 역전을 하는 산체스. 이번에는 노란 공 바라보는데요.
노란 공 옆돌리긴 좀 힘들고요.
네.
얇게 맞추면서 장장 장으로 가는, 장장 단으로 가네요.
네. 이번에도 성공시키는군요.
아, 지금 참 잘 쳤네요.
네, 더블 레일로 내려보내면서 이구적구까지 정확하게 갑니다. 자, 빨간 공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쓰리쿠션 맞고 들어갑니다. 마르코 자네티 선수와 다니엘 산체스 선수의 수원 월드컵 8강 이제 3세트인데요. 3세트 산체스 선수의 3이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대 2로 산체스 선수가 지금 한 점 앞서 있는데요. 자, 옆돌리기. 네. 자, 일단은 마르코 자네티 선수가 한 세트만 더 가져가면 끝나기 때문에 산체스 선수 이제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지금 배수의 진을 친 상태에서 지금 아직까지 장타력이 안 나오거든요.
네.
산체스 선수의
그렇죠. 네.
두 자릿수의 득점을 아직 볼 수 없었고요.
네.
두 번째 세트에 5점 친 게 하이런이죠.
네. 팬들이 기대하는 모습은 아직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게임이 현재까지 산체스 선수가 지금도 옆돌리기 한 이후에 다시 옆돌리기 포지션을 의도했는데 그게 안 되면서 뒤돌려치기를 했죠.
네.
네, 뒤돌려치기로 성공하는 모습이고요. 포지션이 제대로 계속 마음먹은 대로 안 되고 있죠.
큐볼이 이목적구를 맞는 것이 조금 운이 안 따르고 있어요.
자,
끌어치기를 시도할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그래서 반대로 옆돌리기.
키스를 다 피했습니다.
네.
이런 샷들이 팬들을 매료시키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키스도 처리가 됐고요.
저런 상황에선 충분히 모험을 걸 만한 그런 시도죠.
네, 뒤로 돌려치기. 이번에는 긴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갑자기 좀 힘을 내고 있는데요.
지금 요번 세트 어떻게든 따내야 되겠죠.
네. 자, 4점 연속 득점. 비껴치기로. 자, 이번에도 연결됩니다. 5점. 자, 갑자기 득점이 좀 잘 되면서 속도도 상당히 빨라졌어요.
어떤 그 흐름을 탈 수가 있죠.
네. 네, 아주 깔끔하게 성공시키고요.
오랜만에 다음 배치 괜찮게 섰어요.
네. 자, 옆돌리기. 네, 좋습니다. 6점.
바로 이런 게 산체스 선수의 스타일인데요.
네. 아, 비로소 이제 아, 산체스구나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도 또 일목적구가 포지션은 잘 됐지만
네.
조금 두께가 반대면으로 맞았으면 대회전 치기가 참 쉬운 배치인데요.
네.
지금 플러스 2를 구사하죠.
네, 좋습니다. 7점 연속.
이번엔 또 브릿지가 안 나오는군요. 그렇죠. 빨간 공은 지금 잘 배치를 시켰고요.
네. 자, 이번 세트는 산체스 선수가 좀 힘을 내면서 마르코 자네티 선수 좀 또 고민에 휩싸인 표정인데요. 네, 뒤로, 아, 키스 위험했는데요. 네, 좋습니다.
두 번에 걸친 그 키스의 위험을 잘 무사하게 성공시켰습니다.
네, 자, 여기 다시 볼까요?
지금도
아우, 굉장히 조마조마하게.
빨간 공 때문에 브릿지가 상당히 쉽지 않은 브릿지였거든요.
네. 네. 자, 옆돌리기.
충분히 다음 배치 만들 수 있는 공이죠.
네. 자, 이렇게 이번에도 연속 득점이 되면서 3세트 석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빨간 공 오른쪽으로 비껴치면서 4쿠션 내지 6쿠션이 있고요.
네. 네.
빨간 공과 내 큐 볼의 키스를 잘 해결한다면 6쿠션으로 구사했죠.
네. 네. 자, 키스는 아주 그냥 넉넉하게 처리가 됐고요.
저렇게 두껍게 치게 되면 키스를 확실하게 제거할 수가 있고요.
네.
그렇지만 길은 4쿠션은 볼 수가 없죠.
네.
체구가 큰 선수가 아닌데 저 공의 힘은 참 좋습니다.
네. 네. 자, 2점 남아있는 산체스. 빨간 공 붙어 있고요.
지금 상당히 또 제일 까다로운 배치 중에 하나인데요.
네.
빨간 공이 좀 떨어져 있으면 리버스를 구사하기가 그나마 좀 괜찮은데요.
자, 네. 어떤 방법으로 해결을 할까요?
백스핀을 주면서 각도를 좁히죠.
아하, 이렇게 돌아오면서 들어가는군요.
아, 지금 참 산체스 선수 아주 멋있는 공 해결했습니다.
네. 네. 자, 다시 한번.
멋있게 해결했죠. 백스핀이 살아있기 때문에 원쿠션에서 투쿠션을 갈 때 조금 휘어지는 겁니다.
아. 네.
그러면서 각도를 만들어지는데
네. 자, 이제 산체스의 세트 포인트.
비껴치기 짧게 구사하기가 괜찮죠?
네, 좋습니다. 자, 다니엘 산체스 선수 2대0 벼랑 끝 상황에서 이 한 세트를 드디어 가져오게 됩니다. 세트 스코어는 2대1. 이제 경기는 4세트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분위기를 좀 끌어올렸어요. 자, 넉점 뒤져 있는 다니엘 산체스.
브롬달 선수의 그 이야기로는 자네티 선수는 한 타법이 한 20가지 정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군요.
네. 네.
그 정도로 다양한 방법을 많이 취하고 있는데 어쩔 때 보면은 너무 많이 아는 것이 또 병이 되기도 하죠.
네. 그렇죠. 브롬달 선수가 상당히 칭찬을 많이 했군요.
그게 칭찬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고요.
아, 그렇군요.
브롬달 선수는 자기는 타법이 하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큐를 뒤로 뺐다가 앞으로 미는 것, 그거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네.
저는 조금 단순화시키고 간단한 것이 더 좋지 않나.
너무 많군요.
예, 그렇게 되면 복잡해지죠.
네. 자, 이번에 아주 묵직하게, <laughs> 천천히 가고 있는데 키스가 도와줬네요.
예, 지금 가끔 나오는 그런 플루크인데요.
네.
<laughs> 지금
웃음을 지어 보입니다. 자, 2점 차로 좁혀졌고요.
이 행운을 살릴 수 있을까요? 지금 예, 신중하게 다음 공
자, 네, 많이 망설이는데요.
비껴치기에서 지금 키스가 어른거리거든요. 대회전을 치는데요. 아, 앞돌리기를 구사했네요.
네, 노란 공 앞돌리기로 성공시킵니다.
지금 행운을 잘 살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한 세트 먼저 앞서가고 있지만 자네티 선수가 좀 점점 부담이 되죠.
2대 0으로 이기다가 2대 2가 되게 되면 참 사기가 떨어지죠.
그렇습니다.
승부가 다시 원점으로 가기 때문에요.
자, 침착하게 잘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10대 10 동점까지 만들었고요. 자네티 선수는 산체스 선수의 얼굴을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요.
짧게 지금 뒤돌려치기를 구사하죠. 아까 자네티 선수는 이목적구의 왼쪽으로 짧게 한번 뺀 적이 있는 공인데요.
네. 자, 볼까요? 네, 산체스 선수 성공시킵니다. 5점 연속.
결정적인 그 끌어치기 하다가 키스가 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게 이렇게 계속 득점 행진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자네티 선수 속으로 조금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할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행운의 득점이 됐습니다. 자, 이번 공까지 연결이 되면서 12대 10, 이제 석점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5세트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자네티 선수도 서서히 좀 피로함을 좀 느끼고 있죠.
네. 자, 강하게 뒤로 돌려친 공. 네, 들어갔습니다. 7점 연속, 남은 점수는 2점.
그렇게 공이 내내 다음 배치가 어렵게 서주더니 또 저렇게 큰 행운이 한번 따르면서 지금 세트를 다시 따낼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몰고 왔죠.
네. 네. 정말 분위기가 반전되는 건 한순간이네요. 자, 이번에는 노란 공 대회전으로.
지금도 일목적구를 얇게 맞추면서 내 큐볼을 전체적으로 짧게 컨트롤을 했거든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박수가 저렇게 많이 나오는 것이 다 이유가 있습니다. 키스를 얇게 치면서 빼냈거든요.
네.
지금 공 아주 눈여겨봐둘 만한 공이네요.
네.
지금 배치 무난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럴 때 뒤돌려치기와 옆돌리기가 있습니다. 산체스 선수는 어떤 걸 선택할까요? 저라면 옆돌리기를 하는 게 더 좋지 않나.
네, 그렇군요. 옆돌리기 선택합니다.
자, 이 공 성공시킵니다.
이렇게
자, 산체스 선수의 뒷심도 대단하네요.
네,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놨는데요.
네, 자, 2대 0으로 뒤지고 있다가 3, 4세트 연속으로 따내면서 세트 스코어 2대 2가 됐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 두 선수 모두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마지막 5세트입니다.
네 번째 세트에는 산체스 선수가 운이 좀 결정적인 운이 한번 따랐었죠.
그렇죠. 그게 8점 연속 득점으로 이어졌거든요. 네, 초구. 자, 성공시킵니다.
지금 수비 잘 풀었습니다. 지금
네, 상당히 까다롭다고 보여졌는데,
키스가 좀 쉽지 않았거든요.
네, 자, 두 공 어떻게 처리를 할까요?
길게 길게 치기를 시도하네요. 노란 공을 먼저 맞추면서요. 아, 빨간 공이 지금 보였네요.
아하, 보였군요. 네, 그렇게 또 득점에 성공합니다. 안 보일 것 같은데.
깨끗하게 처리했네요.
네.
옆돌리기를 선택했죠.
네, 이 공까지 성공. 자, 5세트 일단 산체스 선수가 먼저 달아나고 있습니다. 다시 옆돌리기인가요?
짧은 각도이기 때문에 조금은 예민하죠. 거의 회전을 주지 않았는데요.
네. 자, 정확하게 내려갔습니다. 석점 연속.
계속 좋은 배치 이어지죠.
네.
네. 이 공을 지켜봐야만 하는데요.
거의 3뱅크에서 실수가 없는 선수 중에 하나죠.
네.
오늘 3뱅크 거의 다 적중시켰고요.
자, 마지막 샷 3뱅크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회전을 많이 살리면서 각도를 조금 더 크게.